아, 요즘은 도통 피곤해서 아침에 영상을 잘 못 찍네요. 그래서 어, 일 끝나고 와서 찍고요. 음, 오늘은 구월 일일, 어, 드디어 구월이 됐습니다. 어, 구월 좀만 잘 버티면 추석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구월 일일자의 바디 체크입니다. 일이 끝나고 온 상태고요. 바디 상태입니다. 저는 지금 헬스장 여덟 시까지 문을 열어서 헬스장 가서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음, 올 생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집에서 음식 먹을 건데 이 음식 먹는 거 어떻게 먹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식에 대한 소개입니다. 어, 제가 체중이 뭐 잘 빠지지가 않아서 요즘은 떡을 조금은 제하고 있습니다. 떡은 지아이 지수도 조금 높을 뿐더러 같은, 어, 같은 그 음식 양을 똑같이 백 그램이라고 쳤을 때 떡은 좀 더 칼로리가 높은 편에 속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요즘은 떡은 조금씩 제하고 있어서 한 번씩만 먹고 있습니다. 하루 한 번씩만 먹고 있고, 어, 잡곡밥은 이제 백이십 그램으로 줄였습니다. 어, 백이십 그램으로 줄였고, 여기 양파, 그 다음에 당근, 그 다음에 파프리카, 여기 피망, 여기 원래 마늘 장아찌가 있는데 지금 다 먹었네요, 거의. 이렇게 다섯 가지를 추가하고 여기에, 어, 이 소고기 백 그램 반 먹었거든요. 소고기 백 그램에 계란 두 개 포함해서 같이 볶아줘서 같이 먹을 겁니다. 밥은 여기 뒤에 있는, 어, 이 저울로 체크를 할 거고요. 네. 는 이런 식으로 좀, 음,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넣습니다. 야채는 먼저 소고기를 넣어버리면 너무 금방, 음, 좀 질겨지기 때문에, 홍두깨살이다 보니까 질겨지기 때문에, 어, 야채를 먼저 볶아주고요. 야채를 조금 볶은 뒤에 소고기와 계란이 들어갈 겁니다.
소고기와, 어, 지금 이렇게 소고기와 계란이 투하된 모습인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계란 노른자를 피하지는 않아요. 어, 많은 분들이 계란 노른자는 다 먹어도 되나요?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은 계란 노른자는 다 먹어도 됩니다. 과학적으로 계란 노른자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게 이야기가 많았지만 그게 아니라는 점도 나왔고요. 그렇지만 계란 노른자가 계란 흰자에 비해서 어, 지방량이 많기 때문에 어, 과한 지방이 섭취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음식 식사를 할 때 계란을 다섯 개, 여섯 개씩, 뭐 네 개씩, 많게는 열 개씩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란 노른자를 조금은 제해야겠죠. 그렇지만 저도 어, 하루에 계란을 많이 먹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계란을 먹게 될 시에는 노른자는 저는 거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약간, 어, 음식 비주얼이 좀 별로죠. 어, 그냥 섞어버려요. 제가 좀 음식을 좀 잘 못해서 음, 이렇게 먹고 여기에다가, 어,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. 식사 사진입니다. 어, 밥은 백 그램 정도만 펐어요. 적게 펐고요. 야채 이만큼 먹고 많아 보이죠? 절대 많지 않습니다. 저는 대사량이 높기 때문에 이거 먹어도 뭐 먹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하윤이 숟가락, 우리 동생 <laughs> 하윤이 막내 컵, 막내 접시입니다. 어쩌다 보니 이렇게 펐네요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지금은 네 번째 끼니입니다.